안녕하세요. 골프 풀코스의 JDPRO입니다. 오늘은 그린 주변에서 어프로치를 한번 배워볼 건데요. 기본 셋업부터 어떻게 쳐야 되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제 셋업인데요. 셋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탠스는 발을 처음에 모은 상태에서 내 발 하나 정도만 왼쪽으로, 뭐 왼발도 가셔도 되고 오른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내 발 하나만 옮겨 놓고 그런 다음 왼발을 살짝 45도 정도 오픈해 줍니다. 그럼 이제 스탠스는 넓이는 이제 끝이 났고요. 그런 다음 클럽에 그립을 잡고 공은 내 몸 가운데에다 둔 상태에서 그대로 헤드를 내려놓습니다. 자, 이 손의 위치도 왼쪽으로 너무 많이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손의 위치는 가운데, 손의 위치는 이 클럽을 자연스럽게 놨을 때 이 샤프트 그립 끝이 살짝 왼쪽으로 기울어져 있거든요. 그 상태를 그대로 잡아주시는 거죠. 그러면 양쪽 모이는 이 부분이 내 몸 가운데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오른쪽도 아니고 너무 왼쪽으로 가 있는 것도 아니고 가운데에다 위치시켜 놓고 어드레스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체중. 자, 왼쪽으로 이렇게 많이 이렇게 기울어서 체중 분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좀 가운데 이렇게 왼발 오른발 5대5로 가운데 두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옆모습을 보시면 너무 이제 짧은 채 웨지를 친다 그래서 이렇게 숙여서 어드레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상체를 숙이는 게 아니라 무릎을 낮춰준 상태에서 셋업을 해 주셔야 움직이기가 편해지시. 자, 이렇게 숙여놓고 움직이면 움직이기가 더 불편해져요. 자, 그렇기 때문에 무릎을 구부려 주시는 거예요. 자, 공 위치 가운데, 헤드는 공 바로 뒤쪽, 그런 다음에 스탠스는 내 발 하나, 그 다음에 왼발 살짝 오픈, 체중 분배는 가운데, 그리고 무릎을 살짝 이렇게 구부려 주면서 체중을 만들어 주고 이렇게 셋업을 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셋업이 끝났을 때는 이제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의문이 또 드시겠죠? 자, 움직임은 오른발 왼발 일단 공을 지금은 치지는 않을 거고요. 움직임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왼발 오른발을 살짝 떴다 붙였다 떴다 붙였다 하면서 백스윙도 왔다 갔다 해주는 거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주실 때 이 공이 있던 요 자리 뒷부분 있잖아요. 뒷부분에 쿵 이렇게 찍지는 마시고 스쳐 지나가는 느낌으로 이렇게 스쳐 지나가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렇게 이제 빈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게 조금 익숙해지시면 이제 공을 한번 쳐볼 거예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움직였던 그런 느낌으로 하나 둘 해서 공을 이렇게 어프로치를 해주는 거죠. 자, 또 다시 한번 쳐볼게요. 다시 빈스윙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놓고, 자, 셋업 잘 하고 그런 다음에 똑같은 리듬으로 하나 둘 이렇게 다 치고 나신 다음에는 체중은 당연히 왼쪽으로 이렇게 옮겨져 와야 되겠죠. 자, 이 연습이 조금 충분하게 다 되시면 이렇게 또 공을 쳐보는 거죠. 하나 둘. 자, 이런 연습이 충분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이제 볼의 위치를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볼의 위치는, 자, 처음에 기본적인 셋업 공이 가운데 있었다면 공의 위치가 오른발 안쪽으로 와주는 거예요. 자, 오른발 안쪽으로 와줬을 때, 자, 그럼 손의 위치는 그대로입니다. 내 몸 어디에? 가운데. 그럼 자연스럽게 공의 위치가 오른쪽이기 때문에 헤드도 더 오른쪽으로 갔고, 내 손의 위치는 가운데 있던 것보다는 당연히 왼쪽에 왔다라고 느껴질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이 공은 어떻게 나갈까? 로프트 각도, 이 헤드의 로프트 각도가 세워져 있기 때문에 그대로 하나 둘 했을 때는 공의 탄도가 낮아지면서 굴러가는 그런 어프로치가 생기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이제 왼발 앞쪽에다 놓는 거예요. 왼발 앞쪽에다 놓고, 자, 원래는 헤드가 여기 기본적인 가운데였다면 왼발 앞쪽에 놓으면 헤드는 약간 왼쪽으로 갔겠죠. 그러면 또 손의 위치는 또 가운데 그냥 그대로 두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또 로프트 각도가 오른쪽에 놨을 때는 세워져 있고 가운데 있을 때는 기본, 그 다음에 왼쪽으로 했을 때는 눕혀질 거예요. 그럼 눕혀진다라고 하면 공을 쳤을 때 공은 더 뜰 수밖에 없겠죠. 왜요? 로프트 각도가 눕혀져 있으니까. 그러면 이제 기본 어프로치 연습을 많이 하신 다음에, 자, 핀의 위치나 어떤 상황에 따라서 공의 위치를 바꿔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세 가지의 어프로치를 그린 주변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자, 가운데, 그 다음에 오른발 안쪽, 그 다음에 왼발 안쪽. 자, 중요한 건 손의 위치는 항상 가운데 그대로 둔다. 그래야 헤드만 세워지고 눕혀지면서 공의 탄도를 바꿀 수 있다. 요렇게 기본적으로 그린 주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어프로치입니다. 자, 요것만 연습을 한다 라고 하시면 그린 주변에서는 얼마든지 공을 홀컵 근처로 보내실 수가 있겠죠. 자, JDPRO와 함께 한다면 골프는 어렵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